함께 기술사 공부했던 지인은 시험에 합격하고 저는 불합격했어요. 안녕하세요. 잉어입니다. 내 주위 사람이 잘 되는 것은 매우 매우 축하할 일입니다. 내 주변 사람이 결혼했다. 내 주변 사람이 자녀를 출산했다. 내 주변 사람이 취업을 했다. 내 주변 사람의 사업이 잘 되고 있다. 우리는 이런 경사가 있을 때 진심 어린 축하를 아끼지 않고 그런 끈끈한 관계가 우리 사회의 큰 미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한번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? 같이 마음이 맞아 기술사 공부를 함께 시작한 직장 동료가 나랑 동시에 시험을 봤는데 그 동료는 합격을 하고 나는 불합격을 했다. 그런데 함께 도전하고 같이 시험 봤다는 사실을 주변 사람들도 알고 있다. 물론 이런 상황에도 우리는 기꺼이 합격한 동료를 축하해 줄 수 있습니다. 나도 다음 회차에 합격하면 되니까요. 다만 축하는 진심으로 하지만 혼자 조용히 시험을 봐서 떨어졌을 때보다 불합격에 대한 타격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. 대다수 분들의 어쩔 수 없는 솔직한 심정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바로 다음 시험에 나도 따라서 합격하면 물론 좋겠지만 그 다음 회차 시험이 나와 너무 맞지 않는다면 내 열정에도 불구하고 다시 고배를 마실 가능성이 없다고 장담할 수 없는 것이 기술사 시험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사 시험 공부 과정은 다른 시험보다 상대적으로 길어서 그 시간 동안 혼자 공부하는 것이 외롭고 또 왠지 자료를 공유함으로 정보력 면에서도 유리할 것 같고 공부할 때, 시험 보러 갈 때 그 기분을 함께 공유하면 뭔가 힘이 나는 것 같아서 간혹 기술사 공부 같이 해보지 않을래? 사내 기술사 스터디 그룹 만들까? 지인에게 이런 제안을 하고 싶어지는 경우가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. 질질 끌었지만 이번 영상의 메인 메시지는 바로 기술사 공부는 웬만하면 절친한 사람과 함께 시작하려 하지 말고 혼자서 하자 입니다. 많은 수험자분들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공부하시지만 기술사 시험은 어쩔 수 없이 합격과 불합격으로 딱 갈라 이분화됩니다. 또 어려운 시험이기에 합격자에게 모든 영광이 쏠리고 불합격자는 어쩔 수 없이 쓸쓸한 법이죠. 아무도 모르게 시험에 응시해서 떨어져도 마음이 힘든 법인데 함께 공부한 사람 또는 사람들이 합격하고 나 혼자 불합격을 하게 된다면 그 힘든 마음이 가중되고 그 허전함이 누적되면 나도 모르게 시험에 있어 예민해지고 자칫 이건 내 길이 아닌가 하고 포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
토목시공기술사의 평균적인 필기 합격률은 10%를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. 이 합격률로 알 수 있듯 반드시 1, 2회 시험 응시 만에 합격할 수 있는 보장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붙을 때까지 최대한 편안한 마음으로 계속 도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누군가와 함께 공부하는 것은 똑같은 회차에 같이 공부한 사람이 동시에 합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득보다는 실이 더 많은 선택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물론 나와 개인적인 친분이 없는 그저 커뮤니티에서 몇 번 배웠던 정도의 사람과 인터넷상에서 서로 자료를 상부상조하는 것이라면 누가 먼저 합격을 하든 크게 타격이 없으니 전혀 문제가 없겠죠. 마지막으로 함께 일하는 동료나 지인이 기술사 수험생인 것을 알게 되었을 때, 그리고 그 수험자가 내일이나 가까운 시일 내에 시험이 임박하였을 때 시험 잘 봐, 공부 잘 되고 있어? 이번에는 합격할 것 같은데 내일 시험 잘 봐, 파이팅! 또는 시험이 끝난 다음날 어때? 잘 본 것 같아? 이번 시험 문제 난이도가 어땠어? 이런 멘트는 정말 상대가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 하는 것이라도 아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수험자가 먼저 합격 소식을 전하고 그동안 응원해주고 배려해줘서 고맙다며 한턱을 쏘는 날까지 조용히 마음속으로만 응원합시다. 그럼 잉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 끝!